자신이 사랑하고 알아봐 주길 바라는 대상이 정신적인 충격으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을 사랑해주지 않는다면 그건 얼마나 답답한 일일까요? 더구나 그 사람은 자신의 가장 가까운 아내인데도 말입니다. 십일 년 전에 개봉한 오일의 마중이라는 영화는 바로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야기는 중국이 정치적으로 가장 혼란스러웠던 문화대혁명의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반동분자로 몰려서 체포가 되고 유배를 당할 위기에 놓이게 되었는데, 이제 간신히 빠져나와 자신의 아내를 만나려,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자는 자신의 딸의 고발로 인하여 붙잡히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아내는 정신적인 충격으로 남편에 대한 기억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남자는 이제 가까스로 감옥에서 풀려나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아내는 그때 충격으로 남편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다가오려고 하는 남, 남편을 타인 취급하며 완강히 거부하는 것이죠. 오랜 설득과 다양한 방법에도 아내의 기억이 돌아오지 않게 되자 남편은 이제는 더 이상 아내가 자신을 거절하지 않도록 자신이 마치 다른 사람인 양 이웃처럼 옆에 맴돌며 아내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도와주고 그저 옆에서 아내를 지켜보게 된 겁니다.
제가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과거 남편이 편지를 보내서 내가 어떤 날에 다시 당신에게 기차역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였는데, 아내는 그 기억이 온전치 못한 상태에서도 남편의 그 약속만큼은 결코 잊지 않고 매년 그날이 되면은 단장을 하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꽃이 피나 약속하였던 기차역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화에서 더 여운이 남는 부분은 그 약속을 한 남편도 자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아내를 뒤쫓아 몰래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아내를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조용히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 영화를 볼 때 느끼는 부분은 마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지 않은가 하는 점입니다. 자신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는 아내를 말없이 기다려주는 그 남편의 배려와 사랑이 우리가 속한 모든 삶의 순간에 나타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같지 않냐는 것이죠. 하지만 끝내 그 아내가 남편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게 된다면은 이 또한 그 남편에게 있어서 얼마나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죽을 고생하여서 나를 아직 알아보지 못하는 그 아내를 위하여서 있는 듯 없는 듯 항상 함께하였고, 내가 속이 타고 답답하고 슬프지만은 그럼에도 옆에서 함께 말없이 지켜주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게 된다면 그 아픔과 상심이 얼마나 크겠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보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하나님 따라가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정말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소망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어야 할 것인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려는 신부로서의 정체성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이고, 신랑이신 예수를 간절히 기다리고 소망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하나님을 볼 때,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이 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 없다면 아무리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할지라도 그 입술의 말은 공허한 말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럼 우리 자신의 그 정체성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로서 인식하게 하는 거울과 같은 도구가 있을 것인데, 그럼 과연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와 같은 거울이 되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신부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을 조명하는 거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십계명에 대한 말씀인데, 십계명 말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정체성을 확인하고 우리 신앙의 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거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십계명 말씀에 대해 살펴보시겠는데, 십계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지난주 함께 살펴보았던 금송아지 우상숭배 이전의 이야기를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시내산에서 앞으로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순종해야 할 율법의 내용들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길었던지 이스라엘은 모세가 언제 내려와 다시 우리에게 그 율법의 내용을 가르칠지 우리가 알 수 없으니 아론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섬길 하나님을 지금 당장 만들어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즉시 너는 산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체 뭔 짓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라 하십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다들 금송아지를 둘러싸 그 앞에 절하고 춤추고 방탕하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진노한 모세가 자신이 받은 십계명이 새긴 두 돌판을 땅에 내팽개쳐 부숴버리고 금송아지를 부숴서 녹인 가루를 우상숭배한 사람들에게 먹이고 죽이게 됩니다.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놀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즉시 모세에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달라고 엎드리게 되자 모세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다시 모세를 부르셔서 십계명을 새로운 두 돌판에 새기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십계명의 두 돌판 가운데 한 돌판에 새겨져 있는 말씀으로서 결론적으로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십계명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계명은 십계명 가운데 총 네 개의 계명으로 다루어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두 번째로 너는 나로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그 위에 절하지 말라. 세 번째로 너는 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네 번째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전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이러한 계명의 내용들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야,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계명을 어떻게 지키시겠습니까? 계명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 이 과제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계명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즉, 각 계명이 우리에게 전하는 내용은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 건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란 우리가 믿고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신이란 여호와 하나님 외에도 나도 신이다 라고 주장하는 모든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말씀하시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란 정말 신이 아닌 존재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다른 신들은 진짜 신이 아닌 가짜 사이비 신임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자꾸만 자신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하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교만하고 불경하며 어리석고 미련한 존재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이 다른 신들은 어떤 존재들일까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하는 이 다른 신들은 어디선가 따로 존재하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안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 간의 관계, 친구지간, 성공을 추구하는 것, 세속적인 가치들, 물질들. 지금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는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하며 더 아깝게 여겨지는 그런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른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신이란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당신 편에 있으라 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 이 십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며 부정형으로 종결이 되었지만 사실 이거는 더 적극적으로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 우리가 서 있어야 함을 요구하는 계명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러한 신의 모습을 추구, 추종하며 그렇게 살아간다면은 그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든 살아갈 수는 있겠죠. 오늘 하루 주어진 삶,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아무 생각 아무 고민 많고 그저 몸에만 아무 일 없이 그렇게 무탈하게 살아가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다들 그런 생각하죠.
그런데 그렇게 자기 몸만 생각하다 보면, 그래서 인생의 최후를 맞이하게 될 때 내가 평생 동안 집착하며 살아왔던 그 육신을 떠나는 날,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내가 그토록 인생을 걸고 지키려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생을 다하면 이렇게 허무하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떠나가야 할 텐데 라며 허무한 삶의 회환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소중히 여기는 것, 주어진 인생 무탈하게 사는 것, 그게 무슨 큰 욕심이겠습니까? 당연히 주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단지 우리 인생은 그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은 그것만으로 충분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해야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원한 삶. 우리가 가치하는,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란 이런 것입니다. 세상 이상의 것을 우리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에서 가장 높다 여기는 지금까지 우리가 추종하고 추구해왔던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의 모습과 비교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이 말씀의 핵심은 세상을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교해 보자는 것이죠. 지금 당장 세상의 가치가 달콤하고 좋아 보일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어느 무더운 여름날에 햇살에 녹아 허물어져 버리는 그 아이스크림처럼 음식물 쓰레기가 되어버리는 것이 바로 세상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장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을 즐기자. 지금 내가 즐기지 않으면 언젠가는 녹아버리니까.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두 번째, 세 번, 세 번째 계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 두 번째, 세 번째 계명 무엇입니까? 너는 나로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위에 절하지 말라. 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어, 제가 이 두 계명을 함께 언급한 것은 이 두 계명은 마치 쌍둥이와 같기 때문입니다. 이 두 계명의 본질은 하나님의 존재를 왜곡시키는 것이죠. 두 번째 계명에서 지적하는 잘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계명에서 지적하는 잘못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명되지 않아야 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 굳이 거명하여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거룩하심을 훼손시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으로 여긴다. 한마디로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하면은 어떤 형체 있는 모습을 신적 존재로 여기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상황에서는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가나안 신, 그 신들은 모두 다 인간의 욕망을 투영하여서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 만들어진 신입니다.
또 이스라엘은 아론에게 말하길 우리가 섬길 하나님을 내놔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이스라엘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왜냐? 송아지는 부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론이 생각하길 하나님은 일단 우리가 부유한 삶을 살게 하시는 그런 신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이스라엘은 거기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과연 하나님은 그런 존재일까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 내가 부자 되게 해달라고, 그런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일까요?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추악한 탐욕일 뿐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과 전능하신 하나님을 겹쳐보는 아주 이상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벨탑이죠. 바벨탑에서 사람들은 어떤 의도로 그 탑을 세웠습니까? 함께 모여서 높게 탑을 쌓아 우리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자. 여기서 바벨탑을 세운 사람들의 목적은 무엇이죠? 높게 탑을 쌓아 우리의 이름을 내자. 자신들이 만든 바벨탑이 높아지니까 그게 하나님인 줄 착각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만들었으니 우리는 하나님보다 높아졌다. 그런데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탐욕으로 그 탑을 쌓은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은 만드시는 분이시지 지음을 받거나 어떤 인간에 대해서 정의되어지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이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핑계하여서 거기에 자신의 의지를 투영하여 그렇게 살지 마라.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시키고 자신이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자신의 의지를 따른 것으로 자신의 의지를 따른 것으로서 자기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인데 거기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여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키는 겁니다. 이건 내가 신앙이 있다, 믿음 좋다, 그렇게 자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간혹 나타나고 있습니다. 난 하나님을 믿기에, 예수를 믿기에 뭘 해도 용서가 된다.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고 있는 예시인데 영화 중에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살인범에 의해 목숨을 잃은 한 여자가 나옵니다. 그 여자는 자식을 잃고 마치 지옥과도 같은 삶을 보내는 것이죠. 겨우 내가 신앙을 갖고 이제 마음을 추스리며 살아가려고 하는데 교회에서 그 살인범을 면회가자 합니다.
그래도 여자는 용기를 내서 겨우겨우 자신의 자식을 죽인 살인범과 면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살인범은 모든 것을 다 내가 용서했고 용서받았다는 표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죄를 아뢰었더니 자신을 용서해 주셨다고 마치 잘난 듯이 그 여자에게 말하는 겁니다. 여자는 도무지 그 말을 견딜 수가 없어서 그때부터 신앙을 포기하고 울분에 가득 차 다시 고통스러운 삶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이거는 정말로 극단적인 경우지만 사실 신앙인이라 자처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것보다는 낮은 정도로 하지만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를 입고 자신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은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현 상태 우리 모습에 대해 많은 고민과 시사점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결코 우리는 가볍게 신앙생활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신앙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방향성을 우리가 제대로 잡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십 계명의 내용 중 사 계명까지는 이 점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또 질문을 던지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증거를 어떻게 제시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나는 과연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랑하는 척만 하는 것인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스티브 잡스가 아이패드를 처음 발표하면서 프레젠테이션에서 모세가 든 십 계명의 그림과 월스트리트 저널의 이러한 기사 내용을 인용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아이패드 이전에 지금까지 가장 흥분되는 태블릿은 딱 하나, 십 계명이다. 저는 이 피티를 보면서 비유가 참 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패드는 지금의 아이티 기술의 금자탑을 쌓은 기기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아이패드를 통해 세상을 보고 오락을 즐기며 또한 생산적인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태블릿, 이 십 계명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서 더 중요한 죄의 문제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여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참 신자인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그 십계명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와 소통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소망한다면 십계명의 말씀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조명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님 말씀 더욱더 순종하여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 우리가 순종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그 명령들을 우리가 기꺼이 주의 말씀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 십계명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탁월하신 사랑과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모든 삶 주님 앞에 모두 드려 기쁨으로 나아가리. 주님 내.